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Ramautar Mallah님의 요청으로 그러니까와 그러므로를 비교 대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많이 사용하는 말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우선 두 개의 말은 공통점이 굉장히 크죠. 음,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이유나 근거가 될 때 쓰는 접속 부사입니다. 그래서 앞의 내용이 이유가 되거나 또는 근거가 될 때 앞문장과 뒷문장을 이어주는 음, 접속 부사인 거죠. 자, 이제는 한 가족이다. 그러니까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 요렇게 아끼고 사랑해야 하는 이유, 근거를 제시하는 문장과 어, 그 결과를 얘기해야 하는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 이럴 때 그러므로도 같이 쓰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한 가족이다. 그러므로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 두 개의 문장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또 그 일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안전보호구를 갖춰야 합니다. 어, 좋은 문장이고요. 이 그 일은 위험합니다. 그러므로 안전보호구를 갖춰야 합니다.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음, 좋은 문장들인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와 그러므로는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까? 요거를 고민하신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차이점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는 대체로 말할 때 어, 사용을 주로 합니다. 뭐 반드시, 절대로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두 개의 단어를 비교해 봤을 때 그러니까는 주로 말할 때 많이 쓰고요. 그러므로는 글을 쓸 때 그거를 문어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말할 때 쓰는 문체를 구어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그러니까는 주로 말할 때, 그러므로는 주로 글을 쓸 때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늦게 일어났구나. 그러니까 지각이지. 이거 말하는 스타일이죠. 또 그는 열심히 공부했다. 그러니까 시험에 합격했다. 어, 요거 음, 제가 세모라고 했지만 요거 그러므로를 썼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러워. 왜 했다. 어, 이런 거는 대체로 문어체, 글 쓸 때 사용하지 일반적으로 말을 할 때 뭐 쓸 수도 있는 거지만 많이 안 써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가 틀렸다는 말은 아닙니다. 좋은 어, 쓸 수 있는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문장이에요. 나는 생각한다. 그러니까 존재한다. 이것도 어, 문법적으로 틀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습관적으로 문화적으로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뭐뭐 했구나, 뭐뭐 하지, 그랬어요. 이렇게 말을 할 때 주로 쓰는 그런 방식에서 그러니까를 주로 쓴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도 늦게 일어났구나. 그러므로 지각이지. 이런 표현은 절대로 한국 사람들 안 씁니다. 네, 말을 할 때는 그러니까를 주로 쓰죠. 그러나 그는 열심히 공부했다. 그러므로 시험에 합격했다. 이거는 글을 쓸 때 어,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맞는 거지만 요렇게 그러므로 쓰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다라는 의미로 세모를 한 거예요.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이렇게 글을 쓸 때 어, 쓰는 표현으로는 그러므로가 더 잘 어울린다. 그래서 그러니까는 말할 때, 그러므로는 글 쓸 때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어, 더 예를 어, 볼까요? 저는 눈이 나빠요. 그러니까 안경을 써야 해요. 해요체를 쓸 때는 그러니까를 쓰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음, 이럴 때 그러므로를 쓰게 되면 어색합니다. 저는 누, 눈이 나빠요. 그러므로 안경을 써야 해요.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 문법적으로는 바르지만 일반적으로 자연스러운 것은 이런 경우 해요체에서는 그러니까를 씁니다. 어, 그러나 문장을 쓰듯이 인간은 말을 한다. 그러므로 동물과 구별된다. 음, 이렇게 합쇼체를 쓸 때는 그러므로를 쓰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인간은 말을 한다. 그러니까 동물과 구별된다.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아요. 바릅니다. 그러나 습관적으로 그러므로가 훨씬 더 이런 경우에 자연스럽다. 그래서 세모를 한 거지 이 문장이 틀렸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음. 말을 할 때는 주로 그러니까를 쓰는 것이 자연스럽다. 해요체, 어, 뭐뭐 하지, 어, 이런 말을 쓸 때는 그러니까를 주로 쓰시는 것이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도 어, 그래, 그러니까 그러므로 모두 쓸 수 있지만 그러니까는 편하게 말할 때 음, 주로 사용하고요. 격식을 갖출 때는 말할 때도 그러므로를 사용합니다. 음, 해요체는 주로 편하게 말할 때죠. 요즘 날씨가 추워요. 그러니까 따뜻한 옷을 챙기세요. 이렇게 표현한 거. 어, 그러나 날씨가 춥습니다. 어, 챙겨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러니까를 쓰는 것이 조금 어색해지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러므로가 더 좋다는 말입니다. 어, 격식을 갖출 때 요즘 날씨가 추워요. 그러므로 따뜻한 옷을 챙기세요. 어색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어, 써도 되지만 어, 이럴 때는 그러니까가 훨씬 좋은 거죠. 날씨가 춥습니다. 그러므로 따뜻한 옷을 챙겨야 합니다. 이렇게 격식을 갖출 때는 그러므로가 말을 할 때도 좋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모두 이유나 근거를 제시할 때 쓰는 접속 부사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니까는 말할 때 주로 어울리고요. 그러므로는 글 쓸 때 주로 어울립니다. 그리고 말할 때 둘 다 쓸 수 있지만 그러니까는 편하게 말할 때 또 그러므로는 격식을 갖출 때, 음, 더 어울리는 표현이 된다. 어, 사실 음, 차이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편하게 또는 말할 때 이럴 때는 그러니까 주로 쓰시고요. 격식을 갖추거나 글을 쓸 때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 쓰시면 됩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정리가 간단했죠? 음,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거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